오늘은 신논현 쪽에 있는 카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가는 카페도 사실은 촬영해야 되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는데 날씨가 오늘 6월 17일인데 아직 장마는 아직입니다. 오늘은 처음에 교보문고에 가다가 카페에 가서 마지막에 아크존 쪽에서 촬영을 해야 돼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보문고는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평일인데 사람도 엄청 많고 너무 덥습니다. 아직 10시 50분이라서 또 카페 오픈 시간까지 10분 남았어요. 아직 강남역 쪽에는 10시가 되면 오픈 나니까 어디 갈지. 뭔가 바닥이 너무 물이 이렇게 뭔가 공사를 하고 있어서 그런가 보네요. 도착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도착했는데 아마 3분 정도 남았어요. 10시가 됐습니다. 여기 건너편에 있어서 다행이다. 다리가 너무 길게 보인다. 너무 날씨가 좋고. 와, 밖에를 보일 수 있습니다. 저는 크로와상, 설탕 크로와상이랑 그리고 팥 들어간 크로와상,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딱 10시에 제가 왔는데 지금도 그 밑에 한 명이 손님이 있어가지고 여기는 뭔가 인기가 많은 곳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 맛있겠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뭔가 갑자기 어둡게 보이네요. 전 자리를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자리를 이동. 여기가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는데 딱 오! 여기 카메라를 고정할 수 있어요. 대박. 계속 사람이 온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캐러멜 소스가 엄청 맛있어요. 아, 오늘은 제가 여기에 온 이유는 지금 회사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촬영을 도와줘야 돼서 제가 조금 오늘 여기에 왔습니다. 오, 크로와상 오랜만에 먹는다. 여기가 크로와상 유명하다고 해요. 그래서 크로와상 메뉴도 엄청 많고, 그리고 그 지금 회사 이거 촬영 도와주는 것도 그런데 지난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경동시장 쪽에서 완전 카메라 작가님이랑 저랑 그 카메라 작가님이 포조님이 세면으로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카메라 작가님이 당연히 그 한국말 아예 못하니까 그래서 제가 사장님한테 물어보거나 그 인터뷰를 하거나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근데 역시 시장 쪽에 있는 분들은 전 사투리가 너무 심한 사람도 있어서 좀 어려운 것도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좀 아직 모르는 단어도 많이 있어가지고 전 제대로 작가님들한테 설명이 못했었어요. 뭐 그래도 이번에 두 번째인데 촬영 자체를 하는 걸 두 번째인데 너무 재밌게 촬영했습니다. 와, 근데 이번에 경동시장에 있는 냉면집이랑 그리고 치킨집에서 촬영을 했는데 너무 음식 이름이 엄청, 아니, 너무 어려워서 저도 음식이 어떻게 만드신 건가요? 라고 여쭤보다가 뭔가 못 몰라 못 몰라 못 몰라 못 몰라 하는데 뭐 그냥 그 종이에다가 메모에 이렇게 그 응? 적어달라고. 그래도 너무 어려웠어요. 예를 들어서 육수를 만든 방법이든. 와, 이 크로와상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한국은 아직 장마가 안 와서 아마 이번 주까지 날씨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약간 제 TMI인데 저번에 버스를 탔을 때 그 이미 여성분이 앉아 있었는데 그 옆에 제가 앉았어요. 그랬다가 그 여성분이 저를 보고 뭔가 너무 싫어하는 얼굴? 뭔가 싫어하는 행동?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뭔가 한국 사람들은 옆에 앉는 게 좀 그랬나? 했는데 그런 건 아니겠죠.
와, 근데 여기 진짜 맛있다. 바삭바삭하고. 여기서 좀 먹고 바로 압구정 쪽에서 사랑의 불착 그리고 이태원 클라스에 나왔던 촬영지에 가야 돼서 거기에서 촬영을 하고 오늘 일단은 촬영은 끝이에요. 오늘은 저번에 올리안 세일에서 구매한 프이 쿠션 파운데이션을 써봤습니다. 제가 항상 저번에 산 것도 그 스파츌라 있잖아요. 스파츌라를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그냥 베이스를 하고 그 프이 파운데이션을 쓰다가 너무 피부가 너무 반짝반짝했어요. 근데 요즘에 궁금한 거는 이거 그 뭐였죠? 트라이앵글? 블랙 트라이앵글? 일본말로 그마. <gasps> 잠깐만요. 와우. 아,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지? 아, 프이 파운데이션? 아, 맞아요. 그마. 아마 제가 그냥 아이폰이든 핸드폰이든 노트북이든 많이 쓰니까, 그리고 자기 전에도 쓰니까 그렇게 됐나 봐. 이것도 뭔가 수술이 있다고 했는데 땅. 저는 입이 큰 편인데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눈이 떨어졌어요, 이거. 앙코. 아, 맞다. 이 질문도 많이 일본 분들이 많은데 한국에서는 이거 앙코 있잖아요. 팥? 이거는 츠브? 이거 뭐지? 츠브앙이랑 그냥 코시앙? 뭐가 좋아해요? 이거 앙코를 좋아하는 분들은 마음에 듭니다. 아, 근데 아까 건너편에 있던 포토부스? 인생 네코에서 엄청 벌레가 많았어요. 선글라스 이렇게 하다가 벌레가. 응? <laughs> 안바타. 안바타 최고예요, 최고. 제가 지난주 촬영 때문에 일주일에 3번 치킨을 먹었어요. <laughs> 제가 정말 치킨을 너무 좋아하는 편인데 근데 역시 일주일에 3번이나 먹으면 좀 안 먹어도 되겠다. <laughs> 아, 근데 다 맛있었어요. 촬영을 하기 위해서 똑같은 집에서 이틀 연속으로 먹었어요. 톤탁, 톤탁, 코코덱이라는 단골집이라고 해서 아, 이제 저도 거의 먹었습니다. 아마 이거 언니가 엄청 좋아하는데 이런 거.
역시 그 자매라서 취향도 똑같아요. 진짜 전에 제가 유튜브로 리본빵을 먹었는데 그때 압구정 쪽에 리본빵이 있었는데 참 별로였어요. 그 리본빵. 근데 요즘에 가는 카페는 다 맛있어요. 요즘에 카페에 있는 시간이 맞는 것 같아요. 이제 40분 지났어요. 미소 있잖아요. 미소가 세일 중이라서 좀 셔츠를 사려고. 보통 카페에 오면 직원님들이 손님을 보고 계속 기다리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거 아니었어요. 그냥 직원님들은 그냥 신경 안 썼어요. 그냥 손님이 주문을 한다고 하면 그냥 이렇게 하는 거고, 이 카페 너무 추천합니다. 그러면은 다 먹었으니까 다음에는 저기 옆에 있는 미소에 좀 가서 바지든 셔츠든 피팅을 해보고 그리고 압구정 쪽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예요. 제가 갖고 싶은 거. 3번 출구 나가겠습니다. 옷을 사고 그리고 지금부터 조금 반지집에 가야 돼가지고 안에서 촬영해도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서 좀 보겠습니다. 여긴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들어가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예약을 해야 들어갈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면 이제 들어갈 수 없었어요. 안에 예약을 하고. 아까 전에 있는데 제가 이거 세일을 <laughs> 미소에서 세일 상품을 샀으니까 그 종이백을 가지고 아까 전에 있는 게 좀 창피하네요. <laughs> 여기가 사랑의 밀착 촬영지인 것 같아요. 알아요? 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